네, 안녕하십니까. 엠월드 정기사입니다. 네, 최근에 제가 그 개인 배낭을 드리면서 차량 상태가 좋아서 제 임시적으로 자가용으로 타던 차를 오늘 이제 그 다른 분께 오늘 이제 인계를 해드리러 갈 건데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10년식에 키로수가 좀 많아요. 27만 킬로를 지금 주행했지만은 아직까지 현역에서 뛰어도 문제가 안 될 그런 만한 탱탱한 운전을 가지고 있고, 아직까지 주행하는 아무 문제 없는 차이기 때문에 앞전에 그 고객님이 한번 시운전까지 다 하시고 마음에 드셔서 오늘 차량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직접 갖다 드리는 영상을 오늘 남기게 되겠습니다. 예, 일단 그러면 고객님께 출발하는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출발을 해서 고객님과 통화를 하고 약속 장소를 정하고 지금 이제 출발하는 길입니다. 예, 30분 정도 시간이 소요될 걸로 예상되는데, 예, 거기에 도착해서 다시 영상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뭐하니?
감사합니다.
예, 그래, 그래, 땡 그냥 뭐 금방 들락들락 거리는 사람은 없어. 에이, 아침 비가 그래.
아,
아유, 그 오지만 괜찮네.
예. 그 앞전에 그냥 일단은 요거는 까만 거는 대충 이런 붙이는 좀 칠해놨고, 예. 그리고 alignment는 다 달았습니다. 예, 근데 다 달아놨고.
아, 그래요. Alignment
정상적으로 안 되고, 그래서 다시 이제 다 네 바퀴 다 맞춰가지고, 그 이제 alignment 바꿔서, 근데 이제 다 타이어 바꾸는 거고요. 지금 당장 안 하셔도 돼요.
뭘 하니
지금 당장 안 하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지금 한 2, 3천 킬로 더 타시고, 예, 고래 타시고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엔진 오일 이야기입니까? 아, 2, 3천. 그 엔진은 2, 3천 더 타고, 미션 같은 거는?
예, 예. 미션도 지금 안 바꿔도 됩니다. 뭐 미션 걸리는 것도 없고, 막 툭툭 튀는 것도 없고, 뭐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요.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 쇼바 오일 이런 것도
그렇지만 쇼바도 이렇게 방식 전화 가면은 찌부덕 찌부덕 거리는 것도 없습니다.
아, 그래. 아이고.
네, 지금 엠월드 정비사님께서 차량 설명하고 계십니다. 차량 설명하고 계시고, 차 전체적으로. 근데 본인이 직접 타시던 차량이어가지고 아마 이제 정비는 어느 정도는 돼 있기 때문에 고객님도 문제없이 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지금 대구에 비가 오고 있는데요. 비가 오지만 저희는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거, 이거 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량 설명서 있는가 물어봤습니다.
설명서요? 설명서는 없어요.
아니 설명 말고 그 뭐고 뭐 보증서 책자 있잖아.
아, 설명서 따로 없는.
기능을 몰라가지고.
이거요?
아, 기능 아.
아, 이게 기능 뭐 딴 거 없어요. 그리고 에어컨도 지금 제가 이 손으로 맞춰놨거든요.
네.
조금만 좀 더 내려주세요. 산소 2m 맞춰놨어요. 손 한번 대보시겠어요? 시원하시죠?
네,
네. 에어컨 잘 유지돼 있어요. 네. 그리고 요거는 엉덩이 이제 따뜻하게 되는 거.
아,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있어요.
나중에 인연을 좀 만들어봐. 빨리 그 계좌번호로 송금해드리고.
예.
그러면, 예.
이전은 예, 뭐 월요일날 이제 월요일날 오후 1시에 이제 이전 저희가 해드릴 거거든요. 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신 주소 있지 않습니까?
그래.
그걸로 이제 우편으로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한모터스 화이팅!
화이팅!